네, 안녕하세요. 사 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의 서진수입니다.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인공지능과 로봇의 만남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 그래요. 인공지능도 지금 앞에 네 번째 강의까지 다 보신 분들, 인공지능도 사실 무서운데 어, 이 로봇과 결합이 돼서 우리 사회를 더 크고 더 빠르게 변화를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말씀을 쭉 드릴 테니까 재밌는 내용 되게 많이 나옵니다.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집중해서 잘 봐주세요. 자, 첫 번째 보여드릴 내용은 뭐냐면, 이 로봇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 뭐 티비에서 로봇 관련된 만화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런 로봇 말고, 그런 로봇 말고 로봇이라고 하면 지금 세계에서 로봇 관련해서 어, 많이 이슈를 몰고 다니는 게 국가가 일본이에요. 일본이 예전부터 인구가 별로 출산율이 적거든요. 일본 출산율이 뭐 우리나라도 지금 평균 뭐 한 명, 이제는 올해는 한 명도 안 될 것 같은데, 일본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출산율이 한 두 명 정도밖에 안 됐어요. 참고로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출산율이 여섯 명이었어요. 한 집에 여섯 명 태어났을 때 일본은 한 집에 두 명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일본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부터 저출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일은 해야 되겠고 어느 정도냐면요, 과수원에 과일을 따야 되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들밖에 없어서 과일을 못 따요. 나무에 과일이 열렸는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서 일본은 이제 그 대안으로 예전부터 뭔 고민을 했냐면 사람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뭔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로봇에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 로봇이라고 하면 어, 일본이 굉장히 이슈고요. 그 일본에 있는 로봇 중에서도 언론에 가장 많이 나오고 유튜브 이런 데서 영상이 많은 게 페퍼라는 로봇이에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로봇이 페퍼인데, 일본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했었냐면 피자헛 다 아시죠? 예. 피자헛에 페퍼를 투입을 시켜서 주문받고 서빙하는 거를 페퍼가 사람 대신 하는 게 가능한지 어, 프로젝트를 했었어요. 뭐 결론은 뭐 일부 가능한 것도 있고 가능하지 않은 부분도 있어서 병행을 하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부분입니다. 페퍼가 사람하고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를 하는 거예요. 대화를 해서 안녕하세요 고객님, 뭘로 주문하실래요? 뭐 하면 이제 이 여자분이 어, 페퍼 나 배고픈데 뭐 피자 하나에 음료수 뭐 하나에 줘 이러면 페퍼가 그거 알아듣고 영어로 얘기합니다. 어, 그거 알아듣고 예, 뭐 이렇게 해서 합계 얼마예요? 그리고 이 영상에 보시면 찾아보시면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영상 많이 있어요. 페퍼 피자 어, 이렇게 주, 조회하시면 많이 있는데 사람하고 아주 정말 네이티브로 영어를 해요. 어, 영어를 대화를 해서 저희 프로모션 하는데 그거 가격 얼만데 드시겠어요? 라고 페퍼가 제안까지 합니다. 그럼 이 여자분이 어 그래요? 그 칼로리 얼마예요? 물어보고 어, 얼마예요? 하면 어, 그것도 주세요 해서 신용카드로 결제까지. 그러니까 사람이 주문 받던 거를 이 페퍼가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아주 자유롭게 주문을 다 받는 영상이 있어요. 근데 이게 몇 년 전의 영상이에요. 지금은 페퍼가 훨씬 더 발전을 해서 사람과 아주 자유, 자주, 자유롭게 영어든 일본어든 아주 자유롭게 대화를 하고 있고요. 한국어도 이렇게 시키면 되겠죠. 이 페퍼가 껍데기는 소프트뱅크 일본에서 만들었는데요. 머리에는, 두뇌에는 아이비엠의 왓슨이라는 인공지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얘기를 하면 그걸 다 알아들어요. 근데 이게 정말 쇼킹한 게 저 페퍼가요, 하나의 가격이, 로봇 한 대 가격이 얼마냐면 소프트뱅크 사이트에 가면 가격 나와 있어요. 얼마냐면 대충 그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니까 어, 환율해서 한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하던데요. 보니까 진짜로. <laughs> 농담 아니에요. 진짜 이게 한 달 쓰는 게 이백만 원이 아니고요. 그냥 사오는 게 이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무려 일본에서는 삼십육 개월 무이자, 아, 무이자는 모르겠고 삼십육 개월 할부까지 됩니다. 여러분들 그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 한 달에 이백만 원 주면 취직하시겠어요? 연봉 이천사백? 물론 이제 뭐, 어, 하실 수도 있지만, 아이, 뭐 연봉 이천사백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죠, 그죠? 근데 이 로봇은요, 한 달 사용료가 이백만 원이 아니고 이백만 원 좀 사올 수 있어요. 물론 이제 뭐 매달 얼마씩 조금씩 이렇게 유지보수는 주고 보험하고 뭐 이런 거 들면 조금 더 비싸긴 하다던데, 어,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굉장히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과 로봇이 결합이 돼서 우리 사회를 크게 변화시키고 있어요. 자, 다른 사례도 한번 볼게요. 자, 일본, 역시 일본 사례입니다. 일본 사례인데, 일본에서는 우리 그 알바 하실 때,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알바 하신 것 중에 혹시 그 커피점에 바리스타 이런 거 알바해 보신 분도 계시죠? 되게 힘들잖아요. 이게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고 손님 오면 <laughs> 제가 아는 동생이 커피집에 알바를 하는데 어, 오른팔 떨어질 뻔했대요. <laughs> 왜 그러냐면 이, 이, 이거, 이거 간다고 그라인더 간다고 다다다다다 이렇게 막 하잖아요. 이거 하루 종일 하면 진짜 오른팔로 젓가락을 못 든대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어, 근데 그거 이제 급여 얼마 못 받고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근데 이 바리스타의 역할을 로봇이 합니다. 일본에서 새로 나온 로봇이 있는데 사용자가 주문을 키오스크로 하고요. 어떤 커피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이제 바코드 나오면 그 바코드를 이렇게 기계에다가 딱 인식을 시키면 기계가 그 바코드 딱 인식해서 아, 따뜻한 아메리카노구나 라고 인식을 하고요. <laughs> 원두 갈아가지고 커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한테 이렇게 커피를 주고, 더 쇼킹한 거는 뭐냐면 이 바리스타 로봇이 지금 보시는 화면에 오른쪽 그림처럼 설거지까지 합니다. 자, 커피를 드립으로 <laughs> 내려요. 이게 기계 머신으로 내리는 게 아니고요. 원두 갈아가지고 그거를 드립으로 이렇게 물을 이렇게 쭉 해서 어, 드립으로 내리고 손님한테 주고, 이제 그 드립 기구 있잖아요. 그거를 물로 해서 설거지까지 스스로 하는 거예요. 한 번에 최대 현재는 다섯 잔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가서 한번 뭐 먹어보고 싶긴 해요. 예, 맛이 어떨지 궁금하죠. 자, 중요한 거는 사람이 기존에 했던 일을 이 인공지능과 로봇이 한다는 거예요. 커피 이렇게 만드는 거. 어, 대단하죠. 일본은요, 이거 말고도 초밥을 만드는 기계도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 혹시 이거 초밥 좋아하세요? 초밥 만드는 기계. 사람이 초밥 이러면 대표적으로 사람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막 하잖아요. 만화 중에 뭐 초밥 만드는 만화도 있고 장인이라고 부르죠. 초밥 장인. 근데 그거를 로봇이 하는 거예요. 기계가. 근데 엄청 맛있대요. <laughs> 엄청 맛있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엄청 저렴하대요. 이 초밥 하나에 아, 이백 원, 삼백 원밖에 안 한대요. 사람이 이렇게 만들면 하나에 이천 원 막 이러는데 원가가 한 십분의 일로 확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우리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초밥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뭐 회가 안 좋냐? 아니, 똑같은 회예요. 다만 사람이 자르느냐 기계가 자르느냐 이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하는 초밥집 가면 하나에 이천 원 줘야 되는데 그 기계가 하는 그 초밥 체인집에 가면 하나에 이백 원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우리 입장에서는 훨씬 저렴하게 먹을 수 있죠. 뭐 그 초밥 만들던 그 요리사는 어떻게 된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인공지능과 기계가 로봇이 합쳐져서 우리의 생활을 많이 바꾸고 있는 하나의 사례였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뭐냐면 저 보스턴 다이나믹스, 미국의 구글의 자회사였죠. 예, 구글의 자회사였는데 어, 얼마 전에 일본의 소프트뱅크에서 인수를 했어요. 근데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정말 잘 만드는 로봇이 뭐냐면 걸어 다니는 로봇을 정말 잘 만듭니다. 막 뛰어다니고 막 그래요. 로봇이 사람처럼 관절 이렇게 산도 막 오르고요. 어, 되게 신기한 거 많아요. 근데 걸어다니는 보행 로봇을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엄청 잘 만듭니다. 근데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로봇을 만들었는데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뭐냐면요, 문을 열 수 있는 로봇을 만든 거예요. 문 손잡이 있잖아요. 문 손잡이는 여태까지 그런 로봇이 없었어요. 그냥 밀고 가거나 뭐 이런 거는 만들 수 있었는데 손잡이를 돌려가지고 문을 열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로봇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 인공지능을 접목을 시켜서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문 손잡이를 화면으로 딱 인식을 해서 아, 저 손잡이는 어떻게 돌리면 열린다라는 걸 로봇이 스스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스스로 판단을 해서 문을 열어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로봇은 센스까지 있어서 자기 친구 로봇을 먼저 보내네요. 보니까 로봇 오른쪽 그림을 보면 어, 뒤에 있는 로봇이 이렇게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로봇이 문 열어준 게 먼저 나가는 이런 센스까지 발휘합니다. 그래서 어, 핵심은 이거예요. 인공지능이 문 손잡이를 딱 보고 저 손잡이는 어떻게 여는 거다 판단을 해서 스스로 문을 열고 움직이는 거죠. 어, 굉장히 사소하지만 되게 어려운 기술이에요. 이걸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호텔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 로봇이 사람 대신 들어가서 서빙을 해요. 자, 지금 보시는 로, 그거는 뭐냐면 로봇이 카운터에 있는 그림이에요. 사람이 딱 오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로봇이 마, 맞이를 해요. 로봇이 맞이를 해서 안녕하세요 고객님, hello 뭐 이렇게 영어는 외국인이다 싶으면 영어로 하고요. 일본 사람일 경우에는 일본말로 하고, 아예 한국, 한국말은 못한대요. 근데 하여튼 뭐 영어는 하니까 가가지고 hello 뭐 이렇게 해서 시킨대요. 이렇게 해서 뭐 패스포트 내놔라, 신분증 내놔라, 뭐 결제 카드 내놔라, 뭐 어떻게 해서 방 번호 주고 뭐 이러는 거 있죠. 모든 걸 로봇이 다 하는 거예요. 근데 로봇이라고 해서 엄청 무섭게 생기고 그런 게 아니고 이 호텔 로봇은 사람처럼 만들어져 있는 로봇이래요. 어, 정말 이 화면 보시면 사람 같죠, 그죠? 약, 아직까지는 뭐 약간 <laughs> 좀 로봇 같긴 한데 그 사람처럼 만들어진 로봇이 주문받고 계산까지 다 해주는. 그리고 이, 이, 이 로봇은, 이 호텔은 짐도 로봇이 옮겨준답니다. 그래서 이제 결제가 끝나면 벨보이 로봇이 와가지고, 사람이 보통 이렇게 카트 끌고 오잖아요. 근데 벨보이 로봇이 와서 거기 가방만 딱 올려주면 결제한 방으로 자동으로 배송을 해주는 거예요. 어, 이 호텔 전체에 사람은 거의 없고요. 이 직원은, 사람 직원은 거의 없고 로봇이 다 처리를 하는데 어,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장사 되게 잘 된다더라고요. 아니, 저 같아도 가, 가보고 싶어요. 궁금해가지고. 되게 신기해요. 이런 게 만들어져 있고요. 일본은 자, 휴대폰 매장입니다. 점장도 로봇, 직원도 로봇, 사람이 없어요. 로봇, 페퍼 로봇 다섯 대인가 뭐 여섯 대인가 갖다 놓고요. 사람이 딱 들어가면 로봇이 상담을 하는 거예요. 어떤 휴대폰 뭐 어떤 거 사러 왔느냐고. 상담을 해가지고 이제 사람이 이런 거 저런 거 사겠습니다라고 주면 거기에 맞춰서 결제하고 물건 꺼내주고 어 이런 것까지 말 그대로 무인 점포, 로봇으로 운영하는 무인 점포까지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없어요. 일본은 이게 이제 가능한 게 사람이 너무 없어서 알바를 구할 수가 없대요. 알바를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에, 알바 쓰니 로봇 쓰겠다. 로봇도 되게 저렴하고, 그죠? 한 이백만 원 주면 로봇 살 수가 있으니까 되게 저렴하고 해서 사람을 급격하게 대체를 하고 있답니다. 문제는 이제 이런 것들이 일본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미국에도 접목이 되고 중국에도 접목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에도 곧 이 페퍼 로봇이 수입이 될 예정이에요. 이제 들어와서 기존에 어 사람이 사람을 못 구하는 분야부터 많이 이렇게 하고 점점 범위를 넓혀 가겠죠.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그 매장이에요. 기자가 가서 안녕하세요 하니까 일본말로 했어요. こんにちは 이렇게 하니까 로봇이 こんにちは 뭐 일본말로 어쩌저쩌 이렇게 해서 매장을 안내를 해주고 물건도 꺼내주고요. 자, 이거를 일본에서는 은행에도 접목을 시키고 있어요. 은행에 페퍼를 갖다 놓는 거예요. 페퍼를 입구에 페퍼를 딱 갖다 놓으면 사람이 딱 들어오면 페퍼가 인사하는 거예요. こんにちは 인사하면서 뭐 은행에 왜 왔느냐고 물어보는 거죠. 물어보고 은행에 왜 왔다 이렇게 하면 어, 예를 들어서 예금은 어떤 창구로 가시고 뭐 적금은 어떤 창구로 가시고 대출은 어떤 창구로 가시고 이렇게 안내도 다 해주고요. 은행 뭐 다 당연히 은행 가보셨겠지만 은행 가시면 사람이 많을 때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요 기다릴 때 이 페퍼가 화면으로 안내를 해주는 거예요. 고객한테. 왜 보험 들러 왔는데 대기자가 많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으면 이 페퍼가 자, 보험 들러 왜 무슨 목적으로 보험을 드세요? 뭐 노후 보장인지 암보험인지 뭐 다른 건지 목적에 따라서 이제 다 상담을 페퍼가 해주는 거예요. 페퍼가 해서 상담을 해주고 그 결과를 창구에 앉아 있는 직원한테 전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난 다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내 차례가 되면 창구에 딱 가면 했던 말 또 안 해도 되고 직원은 페퍼가 전송해준 그 데이터를 딱 보고 저한테 맞는 보험을 그냥 알려주는 거죠. 그럼 제가 그 보험을 드는 거예요. 적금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다리는 시간에 뭐 엄청 지루하잖아요. 근데 기다리는 시간에 특히 그 애, 애기들 데리고 은행 와서 한참 기다리고 이러면 번거로운데 페퍼하고 이 애들하고 또는 손님들하고 막 퀴즈도 하면서 애들하고 같이 놀기도 하면서 반응이 되게 좋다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페퍼가 들어오면 그만큼 직원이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일본 이 미즈호은행부터 시작해서 일본에 있는 여러 은행들은 현실적으로 직원 감축을 많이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페퍼가 사람을 대신해서 이 창구에 있는 직원들은 하는 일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일을 페퍼가 대체를 하면서 많이 감축을 하고 있는 좀 가슴 아픈 현실이 일어나고 있긴 합니다. 자, 양로원에 페퍼를 투입을 했어요. 양로원에 그 치매 간병 이런 분야에 페퍼를 투입을 해가지고 그 어르신들, 아프신 분들한테 같이 페퍼가 노래를 해요. 노래를 막 하면서 어르신들 이렇게 앉아 있는데 페퍼가 레크레이션을 하는 거예요. 자, 어르신들 저하고 같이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자, 오른손 드세요. 왼손 드세요. 이렇게 율동하시면 돼요. 이걸 페퍼가 하는 거예요. 로봇이. 어. 옛날에는 레크레이션 강사가 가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막 했는데 이제는 페퍼가 가서 어, 정해진 시간에 자, 뭐, 자, 이렇게 노래 부르세요. 박수 쳐보세요. 막 이렇게 저렇게 하세요. 또 어르신들한테 퀴즈도 막 냅니다. 일 더하기 이는 뭘까요? 이렇게 퀴즈 내고, 아, 어른, 사람 이름 딱 이렇게 얼굴 인식해가지고, 예, 홍길동 어르신, 예, 정답이에요. 막 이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이제 이 간병, 요양병원 이런 데 계신 분들 많이 외롭잖아요. 많이 외롭고 또 아픈 것도 많은데, 저 페퍼가 말동무도 돼주고 막 수시로 노래도 불러주고 막 율동도 따라하고 막 이러니까 너무너무 좋아한대요. 근데 이제 이걸 사람이 할 때는 요양 간호사 뽑아야 되고 이게 사람도 못 구하고요. 엄청 힘든데 페퍼를 딱 집어넣어 놓으니까 기존에 사람한테 과부하가 걸렸던 일들이 굉장히 많이 해소가 돼가지고 굉장히 반응이 좋답니다. 아, 엄청나게 활용도가 높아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페퍼가 이렇게 율동하는, 어른들 막 박수치면서 막 따라하면서 엄청 좋아하는 그런 화면이에요. 아마 우리나라에도 곧 도입이 돼서 많은 효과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되게 좋아하는 거 보이죠? 인터뷰 기사, 저런 걸 어떻게 발명했는지 잘도 만들어졌어요. 되게 좋아하세요. 예. 자, 이거는 조금 전까지는 외국 사람만 보셨는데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우리나라에 강남의 어떤 위스키 바에 가면 인공지능 로봇이 주문을 받고, 바텐더 로봇이에요. 주문을 받고 위스키를 만들어서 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주문 받는 것도 잘하지만 뭘 잘하느냐면 위스키 같은 데 안에는 시원하게 드시라고 이게 아이스볼을 만들어서 넣어준대요. 근데 이걸 기존에는 아이스볼을 사람이 칼 들고 이렇게 막 만든 거예요. 한 손에 얼음 들고 사각 얼음 들고 칼로 이렇게 막 잘라서 최대한 동그랗게 만든대요. 근데 이게 이제 오른쪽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서 오른쪽 그림이 사람이 제작하는 건데 칼로 막 하다 보니까 사람 손도 막 다치고요. 이 막 너무 손에 동상도 걸리고 막 그런데요. 근데 이걸 왼쪽 화면에 로봇이 만드는 거예요. 하나 만드는데 몇 초가 안 걸린대요. 잉 하면 다 만들어진대요.
그래서 주문도 로봇이 받고 이 아이스볼 만드는 것도 로봇이 만들고 훨씬 더 잘 한답니다. 그래서 자, 뭐 여러 가지 사례가 많은데 요거는 이제 마지막 사례로 요리를 로봇이 하는 거예요. 요리를. 그래서 이게 미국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건데 이미 이제 다 만들어져서 뭐 예, 팔고 이게 시제품 팔고 있다던데 로봇이 사람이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나 오늘 스파게티 먹고 싶어 주문을 딱 하잖아요. 그럼 이 로봇이 인터넷 접속해 가지고 우리 마치 그 어떤 요리사 그 백 무슨 아저씨 있죠. 레시피 찾듯이 인터넷에 검색해서 어떤 뭐 토마토 파스타 레시피를 지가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어 또는 사람이 입력해준 레시피를 보고 알아서 이 로봇이 요리를 만드는 거예요. 어, 요리를 만들어 가지고 사람한테 이렇게 주는 거죠. 뭐 잘은 몰라도 <laughs> 제가 하는 것보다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인공지능과 로봇이 합쳐져서 다양한 분야의 변화를 일으키는 거 보셨어요. 이거 말고도 뭐 치안 분야도 있고 되게 많습니다. 근데 많은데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사람이 힘들게 했던 일들을 이제는 인공지능과 로봇이 많이 대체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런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더 좋은 아이디어와 더 좋은 창의적인 뭔가를 내서 더 세상을 발전시키고 우리 삶도 발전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자, 뭐 좀 충격도 받으셨고 재밌었죠? 예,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